공간이 주인공이라기보다는 배경이 되는 캔버스가 되기를 희망했어요. 이 건물이 있기 때문에 제가 어떤 꿈을 꿀 수 있는 거죠. 꿈을 가진 사람들이 꿈을 이루는 이런 것을 한번 꿈을 꿔보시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몽몽공장 공장장 전종학이라고 합니다. 캐러멜이라는 것을 만드는 곳을 찾다 보니까 시작이 됐었고요. 드로잉 카페를 진행을 하고 있고요. 쉐어하우스라는 것을 기획을 하게 됐고, 그러한 것들이 모이다 보니까 작은 복합 문화 공간이 생겼어요. 몽몽공장이라는 의미는 꿈을 가진 사람들이 꿈을 이루는 공장이라는 개념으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굉장히 많은 설계사분들을 미팅을 했었고, 유용현 소장을 만난 건 저한테 굉장히 큰 행운이었던 것 같아요. 상권이든 주거든 만들고자 하는 건물은 사실 그 두 가지가 복합적으로 있는 조그마한 복합 공간이에요. 세월이 조금 흐르고 트렌드가 바뀌었을 경우 다시 상업 공간으로 바꾼다든지 그런 변화가 가능할 수 있도록 설계가 가능할까를 의뢰를 했었고, 제가 심플한 걸 좋아하다 보니까 여기 내에선 컬러가 세 가지다. 회색, 우드, 그리고 화이트. 1층과 2층은 더 심플할 거예요. 흰색과 회색만으로 되어 있는 이유는 공간이 주인공이라기보다는 배경이 되는 캔버스가 되기를 희망했어요. 주인공을 더 돋보이게 하고자 한 실질적으로 만든 계기가 된 거예요. 몽몽공장 아뜰리에는 단순한 드로잉 카페가 아니라 공모전을 통해서 지원을 하고 그분들의 작품이 일반 소비자들한테 밑그림이 될 수 있도록 시스템을 만들었고, 이제 무료로 갤러리를 대관을 해서 그분들의 작품이 많은 대중들과 만날 수 있도록 기획을 하고 있습니다. 구매도 이루어지고 작가분들도 굉장히 만족하는, 근데 이러한 신진 작가분들의 작품은 향후에 그분들이 성장을 했을 때 좋은 작품을 소장할 수 있는 기회가 될 수도 있기 때문에 모두가 윈윈할 수 있는 장소를 작게나마 제공하자는 곳이 몽몽공장 갤러리가 됐으면 싶고요. 또 하나의 구성 요소는 여성전용 쉐어하우스를 운영을 하고 있고, 여성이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굉장히 고민을 많이 했고 그것을 바탕으로 설계가 이루어졌어요. 각 방에 많은 햇빛이 들어올 수 있는 큰 창문을 만드는 것이 가장 컸고요. 3단계 보안 시스템을 갖추고 있고요. 아침 시간에 굉장히 몰리거든요. 각 방에 개별적으로 자기 개인 세면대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가장 작은 공간에 최대한 필요한 시설을 넣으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이 위치는 스튜디오로도 쓰이면서 제품 개발을 위한 장소 기획을 해서 만들어진 곳이고요. 가장 핵심인 몽몽공장 캐러멜의 지금 새로운 제품에 대한 개발이라든지 촬영이라든지 그런 것이 모두 여기서 이루어지고 있고요. 옥탑을 가보시면 거기도 이제 아주 심플하게 되어 있는 그런 공간이 좀 있어서 좀 여유를 찾을 수 있게끔 만들어 놨고요. 외국의 사례를 보면은 100년 이상의 가업을 이끄는 문화가 있더라고요. 근데 그것이 너무 아름다워 보였어요. 정성, 그리고 사명감, 진실 어린. 그래서 만들기 조금 더 어렵고 조금밖에 만들 수 없고 하지만 가장 좋은 재료를 쓰고 그러한 것을 만들고자 했던 것이 몽몽공장 캐러멜이라고 좀 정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까지 캐러멜이랑은 다른 맛을 색다르다라고 느끼시긴 하시는 것 같아요. 받았을 때 받는 분이나 드리는 분이 모두 다 행복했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으로 정성 들여서 만들었습니다. 이 건물을 바탕으로 제가 다양한 지금 기획을 하고 있어요. 제가 기획한 것이 반드시 다 이루어지진 않았습니다. 쉐어하우스도 초기에는 상당히 좀 고전을 했어요. 근데 이 건물이 있기 때문에 제가 어떤 꿈을 꿀 수 있는 거죠. 제가 몽몽공장이란 브랜드를 만들고 이 공장 안에서 꿈을 만들어가고 현재도 달려가고 있고요. 그러한 부분에 있어서 건물이 주는 그 힘은 매우 고맙고 만족스러운 것 같아요. 좋은 아파트에 사는 것도 참 좋은 거고 중요한 것 같은데 공간이란 것은 꿈을 꾸게 할 수 있는 원동력이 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이런 것을 한번 꿈을 꿔보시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